우리 아버님은 여기 산골에서 횟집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처음에는 뭐 저도 이 음식에 대한 거는 사실상 뭐 관심도 없었고 먹을 줄만 알았지.
음. 네.
근데 이제 뭐 안 해본 일 없이 다 하다가 이제 뭐 우연치 않게 식당을 하시는 그 지인을 인연이 됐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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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연스럽게 후라이팬도 만져주고 설거지도 하게 되고 <laughs> 이렇게 해서 인연을 맺어서 거기서 허드렛 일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송어를 접하게 됐습니다.
음. 음.
아,
네.
아. 가난으로 아내가 집을 떠나고 홀로 딸아이를 맡게 된 이경곤 씨. 이 세상에 전부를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딸이지만 홀로 아이를 키워오며 힘든 일도 참 많았습니다.
그랬구나.
네,
속담에 그러더만요.
그랬어.
진짜.
걸레는 뭐 아무리 빨아도 걸레라 그러더만. 근데 저는요, 걸레지만은 계속 빨았어요. 그래도 혼자 호래비가 딸을 그리 데리고 살면서 손가락질 받는 게 나는 정말 싫었기 때문에 빨고 또 빨고 했어요. 그러다 보니 세월이 약이 되네요.
그쵸.
네,
내 노래 세월이 약이겠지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
당신의 슬픔
감회가 새로우셔.
네,
그 생각을 하니까.
괴롭다 하지 말고 서럽다 울지를 마오.
음. 음.
<laughs>
울지 말래요. <laughs> 대관이 형이 울지 말래요.
네, 아, 근데 자꾸 눈이 크게 자꾸 나온단게요.
<laughs> 그러니까.
특히
일도 생기고.
맞아요.
딸 아이라 그 사춘기 때가 참
네,
그래요.
힘들었겠어요.
맞아.
사춘기는 그렇게 와이프 가고 나서 엄청 엄하게 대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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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왜냐면은 자꾸 뭐 보채고 엄마 찾고 그러면 저도 힘들 것 같아.
그쵸.
눈 한번 질끗 감고 엄청 엄하게 한번 혼을 내고.
음.
네, 그 뒤로부터는 이제 뭐 그런 단어도 안 쓰고 또 4살, 5살 되니까 지가 머리를 지 혼자서 머리를 묶고. 네,
아이고.
5살 때.
제가 우리 딸 머리를 한 번도 안 묶어줘봤어요.
아, 그래.
예, 예, 지가 묶었어.
5살 때 지가 알아서 머리를 묶었어. 야.
아, 근데.